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내 모델이 모바일 앱에서 돌아갈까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곽도영입니다. 어, 굉장히 저는 편한 마음으로 발표를 하러 왔는데 생각보다 사람도 많고 어려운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는 것 같아서 이제 좀 이제 가볍게 저는 자, 자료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그 포커스를 레벨을 좀 더 하이 레벨, 너무 밑으로 가지 말고 위로 올려서 어, 텐션을 맞춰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앞에서 그 모델 내부적인 부분이나 그런 최적화의 그런 부분보다는 앱을 개발할 때 모델은 이미 있고 그걸 어떻게 응용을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모바일 개발자는 모델이 내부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까지는 어, 몰라도 되게 계속 편하게 도구들이 바뀌고 있는데, 이제 그런, 그런 상황에서 모바일 개발자가 모델에 대해서 잘 이제 개념 내부적인 걸 잘 모를 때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개발 프로세스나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어, 첫 번째로 모바일 머신러닝 개발 프로세스와 그리고 이 개발 프로세스가 되게 긴 파이프라인을 거치게 되는데 어디서 불확실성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프로세스를 개선할 수 있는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모델 추론 방법 세 가지를 그 응용 레벨에서 어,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뭐 거창한 얘기는 아니고 모바일 앱을 활용, 응용해서 사용을 할 때 그 모델이 모델 특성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앱에서 녹여낼 수 있는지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 저는 이제 네이버의 Glace라는 조직 안에 코노미 개발팀에서 아이오에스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노미 개발팀은 이제 코노미라는 글로벌 맛집 서비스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어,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MOT랩에서 모두의연구소 MOT랩에서 아이오에스 개발을 또 담당하고 있고요. 어, 저는 좀 게을러서 모델을 만드는 얘기, 어, 그런 공부보다는 이제 모델, 만들어진 모델을 가지고 어, 어떻게 앱에 올려서 어, 테스트를 해볼 수 있고 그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응용 레벨에서 관심이 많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뭐 학습을 해보기도 하는데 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있는 모델을 잘 쓰는 방법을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들어가, 들어갈 때 이제 왜 모바일에서 머신러닝을 해야 되나 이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앞에 연사분들께서 이미 여러 가지 이론적인 부분들을 많이 설명을 해주셔서 저는 이제 이 머시, 머신, 모바일 머신러닝 프레임워크가 발표되는 이력들을 좀 소개를 해볼까 해요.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더블유더블유디씨라는 애플에서 발, 어, 제공하는 컨퍼런스인데요. 그 컨퍼런스에서 이제 애플의 새로운 기능들을 어, 발표를 하고, 뭐 아이폰을 발표를 하기도 하고 하지만 여러 가지 개발적인 도구들도 발표를 해요. 그래서 이 여기서 이제 코어 엠엘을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때 굉장히 힘을 실어서 발표를 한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러면서 매해마다 코어 엠엘이라고 하는 그 프레임워크를 버전을 올려가면서 이제 그 또 힘을 실어서 뭐 계속 버전 업데이트를 하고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이 Core 엠엘은 바로 뒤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모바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machine learning framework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Core 엠엘을 발표를 하니까 이제 그 다음 그 바로 해 같은 해에 TensorFlow Lite 이제 preview 버전을 발표를 했고요. 바로 다음 해에 구글 아이오에서 엠엘킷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엠엘킷은 좀 더 고수준으로 사용할 수 있는 machine learning framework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해에 또 이제 TensorFlow Lite 일 점 영 발표하고 어 지금 올해 올해죠, 그때가. 그리고 PyTorch도 일 점 삼 버전을 발표하면서 같이 PyTorch Mobile이라고 하는 어, 라이브러리를 함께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기업, 기업에서 계속 이제 이 모델을 모바일에서 탑재해서 어떻게 사용할지 이런 어, 것에 가-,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걸 저는 알 수가 있었는데 그 더블유더블유디씨의 세션들이 백 개 정도가 돼요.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는 machine learning 세션이 한 두 개 정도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 나온 걸 보니까 열여섯 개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비율이 계속 많아지는 모습을 보면 어떻게든 응용을 해보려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iOS 개발자니까 이제 iOS machine learning framework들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것들을 알고 좀 알, 익숙해지셔야지 뒤에 제가 하는 내용들을 좀 이해하기 훨씬 편할 것 같아서 어, 들고 와봤습니다. 방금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제 크게 어, machine learning, 모바일용 machine learning framework로는 Core 엠엘, 그리고 TensorFlow Lite, PyTorch Mobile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Core 엠엘을 주로 즐겨 사용합니다. 내부적으로 몰라도 이제 되게 도구 그냥 함수 쓰듯이 가, 가져다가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Core 엠엘의 장점은 이제 Accelerate나 Metal Performance Shade 같은 이제 애플에서 하드웨어 기기에, 애플 하드웨어 기기에 최적화된 framework를 내부적으로 사용을 해서 성능을 최대한으로 끌어낸다, 끌어올린다고 해요. 그래서 TensorFlow Lite도 최근에 지피유, iOS의 지피유, 아이오에스에서 지피유를 지원을 한다고 하는데 아마 이런 최적화 framework들 사용했지 않았을까 싶고요. 일단 베이스는 C 플러스 플러스 라이브러리로 되어 있습니다. TensorFlow Lite와 PyTorch Mobile 모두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말고 위로 올라가 보면 이제 도메인에 특화된 framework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모바일 개발자들이 좀 더 쉽게 이 모델들을 사용할 수 있게 어, Core 엠엘 기준으로는 비전이나 자연어 처리 그리고 어, speech sound analysis와 같은 framework들을 이용을 하면 이제 이 모델이 어떤 거에 어떤 도메인이냐에 따라서 전후 처리가 굉장히 어, 좀 해야 될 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이, 이 고수준의 framework에서 제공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미 학습된 모델을 이 framework에서 제공을 하기도 합니다. 뭐 OCR 같은 기능은 이제 이 vision framework 안에 들어있는 거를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모델이 없어도 대충 어느 정도는 이 기본적인 모델들은 사용을 할 수 있게 제공하는 framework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어, Core 엠엘, TensorFlow Lite, 뭐, 뭐 PyTorch Mobile 이런 것들이 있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의 본론으로 들어가서 모바일 머신러닝 개발 프로세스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어, 모바일 머신러닝 개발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이 어, 쭉 이렇게 이어지는데, 위쪽의 부분이 엠엘 영역이고, 이게 지금 잘려서 안 보이는데 엠엘 영역이라고 빨간 색깔로 적어놨고, 그리고 아래쪽이 모바일 앱 개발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엠엘 머신러닝 하시는 분들이 뭐 문제 정의하고 dataset 구축하고 이런 모델을 만드는 모델링 어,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모바일 개발자들이 그 모델을 이제 만들어진 모델을 받아서 그때부터 사실 프로젝트를 시작할, 개발을 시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모바일 프로젝트에 탑재해서 그걸 어떻게 전후 처리를 할지 어, 이렇게 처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 모델을 실제로 쓸 수 있는지 없는지 평가와, 그리고 그 모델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최적화, 그리고 마지막에 제품화까지 하는 작업들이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모델을 모델이 만들어지자 만들어지고 나서 모바일 개발자가 작업을 시작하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모델을 추출해서 모바일용으로 변환을 해야 모델의 모바일용 모, 모바일 앱에 탑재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모델 추출 부분에서 어, 모델 추출하는 부분이 하, 여러분이 한 가지 방법만 알고 있으면은 이제 이 모델을 추출을 추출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병렬적으로 머신러닝 모델을 따로 만들고 만들면서 모바일 앱 개발도 계속 해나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모델 추출 부분을 모델 추출하는 부분을 이제 최대한 어 많이 제, 제공되는 도구들을 많이 활용을 해서 어 빨리 모델을 모바일 개발자가 받아갈 수 있게 그런 방법들, 세, 모델 변환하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이제 프로토타입 모델을 개발해보는 방법인데요. 일단은 머신러닝을 학습을 시킬 때 데이터가 준비가 된다면 이제 프로토타입 모델링 도구가 있어요. 애플에서 굉장히 밀고 있는 Create엠엘이나 이번에 그 Teachable Machine이라고 어, TensorFlow에서 내놓은 것 같던데, 이제 그런 프로토타입 모델 도구를 사용을 하면 이제 제한된 도메인에 한해서는 이제 학습을 모바일 개발자도 쉽게 해볼 수 있게 어, 이런 어, 모델을 만들 수 있는 도구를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dataset만 준비가 되면은, 그리고 이 저희가 뭐 classification이나 아니면 detection과 같은 그런 이미 많이 잘 알려진 간단한 문제들은 이 모델을 이용해서 뭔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Create엠엘 같은 경우는 macOS에서만 할 수 있는데 Teachable Machine은 이제 브라우저 상에서 직접 해볼 수가 있어서 여러 플랫폼에 관계없이 할 수가 있고, 어, 각각의 이 프로토타입 모델은 이제 end-to-end로 모델을 뽑아낼 수가 있어서 이제 드래그해서 학습 데이터를 넣으면은 Core 엠엘용 모델로 자동으로 이렇게 내보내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TensorFlow Lite나 어, TensorFlow 티에프제이에스 같은 어, 포맷으로 내보내기를 해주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환하는 단계, 모델을 변환하지 않고 바로 모바일용으로 뽑을 수 있으니까 모델 굉장히 쉽게 어, 모바일 개발자가 적용을 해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때 모바일 개발자가 처음에 할 일은 이제 모델을 받, 모델을 만들거나 뭐 프로토타입 모델을 받아서 할 때 이제 모델의 입출력 쉐입을 파악을 해서 어, 입력으로 들어가는 게 어떤 거고 출력으로 나오는 게 어떤 건지, 그 출력 값의 정상 범위가 어디인지, 그리고 출력 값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아셔야 됩니다. 잘 모르겠으면 이제 모델링을 하시는 분한테 물어봐서 이제 그걸 알아내야 되고, 이것 이게 생각보다 이제 머신 러닝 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해보면 이 당, 그 모델링 하시는 분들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안 가르쳐주는 스펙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모바일 개발자 분들은 이제 이걸 좀 어, 물어보거나 아니면 머신 러닝 모델링을 하시는 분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당연하, 당연하지 않게 이걸 하나하나 알려주는 그런 어, 협업 포인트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모바일 개발자 분들은 필요할 때 필요한 전처리와 후처리가 꼭 있습니다. 이 모델에 따라서 전처리와 후처리가 있는데 후처리와 전처리를 어떻게 하면은 가장 어, 유지보수하기 좋게 구현을 할 수 있는지나 이제 그런 관점에서 어, 코드를 짜셔야 됩니다. 그래서 프로토타입 모델을 빨리 만들어서 빨리 이제 서비스에 넣어볼 수 있게 준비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모델을 어느 정도 만들었어요. 그 모델 modeler 분께서 모델을 만들어서 이제 그 모델을 어, 가져오고 싶은데 그 가져올 때 처음부터 뭐 이제 Core 엠엘용 모델로 변환하는 도전보다는 이제 만약에 TensorFlow로 모델을 학습을 했으면 TensorFlow Lite 모델로 변환을 한다든지, PyTorch로 학습을 했으면 PyTorch 모바일용으로 변환을 한다든지 해서 이제 이 변환할 때의 리스크를 최, 최대한 줄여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최신 버전의 모델 그 학습 도구를 사용을 하시고 계시면 이 모바일용으로 변환하는데 그래도 꽤 많은 그 꽤 쉽게 변환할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Core 엠엘용으로 바로 변환하다가 그 변환할 때 operation set이 지원, 지원되지 않는 operation set을 사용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굉장히 멘붕이 옵니다. 그래서 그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줄이고자 일단은 최대한 어, 지원을 하는 곳으로 가고, 그 Core 엠엘 TensorFlow를 Core 엠엘로 변환을 할 때 이제 그 쓰는 검, 변환기 도구가 오픈 소스로 있는데 어, 이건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TensorFlow에서 Core 엠엘로 변환한 오픈 소스가 있는데 이게 애플과 구글의 어떤 그런 이제 차이, 플랫폼의 차이 때문인지 몰라도 뭔가 잘 안 돼서 오픈 소스를 해도 뭔가 잘 안 돼서 이슈를 남겨도 그거에 대한 대응이 생각보다 좀 느린 편입니다. 대신에 TensorFlow 안에서 TensorFlow Lite 관련된 이슈 질문을 남기면 굉장히 사람들이 대답을 잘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좀 더 이제 힘든 부분이 있으니 이제 고려를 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저는 Core 엠엘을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보는 편, Core 엠엘 모델로 뽑아서 이제 모델을 확인을 해보는 편인데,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는 적합한 모델을 찾고 그리고 그 모델을 가지고 앱에서 최적화하는 방법입니다. 어, Core 엠엘용 모델로 변환을 시도를 하는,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래서 이제 변환기가 각각 오픈 소스로 되어 있어서 이제 TensorFlow 티에프 코어엠엘이라는 변환기나 아니면 오엔엔엑스라는 변환기를 이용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어, 그런 모델, 모델 포맷을 코어엠엘용으로 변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델 포맷을 변환, 코어엠엘용으로 변환해서 어떤 모델이 가장 최적화된, 모바일에서 최적화되고 빠른지 그런 것들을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델의 한계점을 계속 파악하는 테스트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모델을 찾을 때 이제 이 모바일 개발자가 할 일은 저는 이제 이 한 다섯 가지 정도를 뽑아봤는데, 이제 기기별로 속도 테스트 하는 것, 그리고 제가 뒤에서 바로 뒷장에서 설명을 좀 더 드릴 거고요. 그리고 모델 용량을 체크해야 됩니다. 이 모델이 어, 모델 크기가 뭐 이제 오 메가, 작게는 오 메가바이트, 이 메가바이트 뭐 이런 것도 봤는데 이제 이백 메가바이트, 삼백 메가바이트 하는 모델들도 있어요. 뭐 거기 앱스토어에는 사 기가바이트까지 올릴 수 있어서 앱을, 그래서 뭐 사 기가바이트 모델이 아니면은 뭐 그렇게 문제는 안 될 수 있지만, 올리는 데 문제가 안 될 수 있지만 굉장히 느릴 수 있겠죠. 그래서 모델 용량을 이 서비스 관점에서 어, 어, 생-, trade-off를 생각해가면서 모델 용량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실데이터로 모델 테스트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open dataset이나 이런 걸로 어떤 좋은 자, 지표, 좋은 지, 좋은 결과가 나왔다더라고 해도 실제로 서비스에서 사용을 하다 보면 어, 되게 터무니없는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어, 이런 부분도 같이 고민을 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계속 고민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모바일 개발자는 전후 처리를 통해서 성능 개선을 하는데, 예를 들어 오씨알 같은 경우는 이제 글자가 똑바로 돼 있으면 좀 더 인식이 잘 되잖아요. 그런 거를 rotation detection 같은 걸 써서 어, 보정, 로테이션을 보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나온 결과를 이제 여러 개를 받아가지고 이제 거기서 제일 채택률이 높은 그 다수결 투표 방식 이런 걸 써서 정-, 성능을 높인다든지 하는 어, 모델이, 모델이 그 모델에 대해서 딱 이제 성능이 정해지는 게 아니라 모바일 상에서도 좀 더 성능을 놀-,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전후 처리를 하고, 어, 그리고 모델, 모바일에서는 굉장히 리소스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전처리를 통해서 뭐 조건부를 실행한다든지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무거운 모델을 실시간으로 돌리, 돌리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그게 항상 모-, 무거운 모델을 실시간으로 돌리면은, 어, 배터리 소모나 이런 느리거나 하는 부분이 많으니까 이제 전처리로 이제 뭐 실, 만약에 pose estimation을 돌린다 했을 때 전처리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human detection을 해서 사람이 있을 때만 pose estimation을 수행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이제 이런 조건부로 실행을 하면 좀 더, 어, 최, 최적화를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일 처음에 소개드렸던 그 기기별 추론 속도 비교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애플에서 제공하는 segmentation, 그러니까 DeepLab 브이 쓰리 버전 쓰리 모델을 가, 가져온 거고, 어, 이 아이, 아이폰에서 테스트한 결과입니다. 아이폰 십일 때 올해 나온 그 아이폰 모델에서는 이제 삼십육 밀리세컨드, 삼십오 밀리세컨드 정도 결과가 나와서 이게 삼십, 삼십삼인가 삼십육인가 그 정도 이하면 실시간 추론이 가능하다. 에프피에스 삼십이 되는 그 수치에 이하거든요. 그래서 실시간 추론이 가능하지만 작년, 모-, 작년 기기만 해도 백 밀리세컨드가 넘어요. 그리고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 모델에서는 삼백 밀리세컨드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델의 기기별 특성에 따라서 그리고 이전 기기의 특성에 따라서 어, 추론 시간을 비교를 해가지고 이걸 앱에서 어떻게 어, 녹여낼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야 되고요. 어, 뭐 다음으로 classification MobileNet 브이투 모델의 시, 추론 시간 속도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되게 경량화가 이미 될 대로 된 녀석이라서 이제 최근 아이폰 십일이나 작년 아이폰 텐에스 모델에서는 이제 이십 밀리세컨드, 이십일 밀리세컨드 이하로 지금 추론 속도가 보이는데 아이폰 텐에서는 이제 사십육 밀리세컨드, 뭐 육십 밀리세컨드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 그래도 아까 삼백 밀리세컨드보다는 그렇게 높은 추론 시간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라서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어 이전 기기를 좀 포기하면서 실시간 추론을 고려해 볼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기별로 모델 추론 시간 속도가 다르고 이게 리니어하게 다른 게 아니라 어떤 어, 기, 어, 어떤 범위에 있는 기기들이 다르게 어, 측정이 된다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모델 추론 방법 세 가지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응용 레벨에서 설명을 좀 드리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델을 가지고 있다 했을 때 그 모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어, 그런 고민들을 할 수 있는데요. 그냥 제일 쉬운 방법으로는 이제 모바일 앱에서 어, 입력으로 넣으면 입력이 끝, 처리, 추론이 끝날 때까지 로딩 창을 띄워주고 결과를 보여주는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뭐 데모를 만들 때 굉장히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방식이고, 그래서 동기적으로 끝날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있다 해서 동기적 추론이라고 제가 그냥 이름을 붙여봤어요. 그래서 이 모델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입력을 받아서 백그라운드에서 전처리하고 추론을 한 뒤에 이제 결과를 어 main main thread에서 메인 애플 애플 플랫폼에서는 main queue라고 부르는데요. main queue에서 결과를 보여주는 이런 단순한 방법입니다. 끝날 때까지 모델 추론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로는 이제 백그라운드 추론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폰 내장 사진 앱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처음에 사진을 뭐 백업을 복원한다든지 하면 사진이 우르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그 이, 이 특별한 순간, 뭐 카테고리 이런 이런 탭이 없어요. 이 검색에 들어가면 나오는 건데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 내부적으로 이제 백그라운드에서 classification을 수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classification 결과를 어, 검색해서 어, 볼 수 있게 어, 보여주고 있고요. 어, 구글 포토에서도 이제 이미지를 올리면 이거는 뭐 on-device machine on-device 추론은 아니지만 이제 그 이미지를 올리면 그 이미지를 이미지를 가지고 어떤 classi 여러 가지 classification을 돌려서 이제 나중에 제가 뭐 여기서는 볼링이라고 검색을 하면 볼링 친 사진들이 나와요, 신기하게도. 그래서 이제 볼- 이런 식으로 내 뒤에서 백그라운드에서 뭔가 처리를 다 해놓고 나중에 보여준다든지. 그리고 어도비 스캔이라고 하는 앱이 되게 재밌었는데요. 이 어도비 스캔은 이제 문서를 오씨알로 인식을 해서 그 문서에 있는 글자들을 뽑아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어, 스캔 앱입니다. 이 스캔 앱에서는 이제 문서 사진을 직접 찍을 수도 있지만 문서 사진을 앨범에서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문서 사진을 항상 문서 사진만 찍는 게 아니니까 문서 사진만 걸러서 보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문서 사진을 거르는 작업을 on-device에서 처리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서 사진을 검색 중이라는 이제 로딩이 뜨면서 이제 문서 모든 사진에 대해서 이제 쭉 그 문서가 문서인지 아닌지 binary classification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문서면은 그 사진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이제 다, 많은 이미지, 많은 입력에 대해서 필요할 때만 그 결과를 사용자에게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백그라운드 추론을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는지를 보면 어, 다 계속 입력이 들어오면 그리고 그 출력을 아, 추론을 하고 나서 필요할 때마다 필요할 때만 사용자에게 피드백을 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입력으로 이, 그 여러 가지 어, 사진, 사진 사용자 앨범에 있는 그 이미지가 정말 많을 수 있잖아요. 그 입력 이미지를 어, input background queue로 받아서 이제 전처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inference background queue라고 하는 어, thread queue로 이제 추론을 할, 따로 나뉘어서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마다 사용자에게 이렇게 결과를 보여주는 방식이, 방식으로, 어, 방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력이 많을 땐 적절한 순간에 결과를 보여주는 방식이 있다, 이렇게 보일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이제 실시간 추론하는 방식입니다. 기기에서 어, 데이터를 받아올 수가 있는데 이제 사진 앨범에 있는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받아온다기보다는 그 많은 양의 데이터를 전부 가져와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처리를 하고 사용자에게 보여줄까에 대한 고민이지만 실시간 추론은 조금 다른데요. 어, 카메라로부터 이미지를 받아온다든지 아니면 마이크에서 그 음성 데이터를 받아온다든지 아니면 키보드 타이핑을 하면서 거기에 있는 텍스트를 받아온다든지 아니면 자이로, 핸드폰의 자이로 센서에 있는 값들을 받아와서 어떤 처리를 할 때는 이제 그 시간 간, 그 millisecond 차이마다 이제 처리를 끝내고 사용자한테 빨리빨리 결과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이 실시간 추론이 가장 이제 모델 가장 힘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모델이 굉장히 작, 작고 빠르게 추론을 할 수 있어야지 가능한 부분인데 어, 이제 실시간 추론을 할 때는 계속 입력으로 이제 카메라, 예를 들어 카메라에서 입력이 들어오면 처리를 하고 결과를 보여주고 입력을 들어오면 결과 처리하고 결과를 보여주는 루프를 계속해서 수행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이거를 매 순간마다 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 이 실시간 추론에 대한 사례를 조금 보여드리면 어, 여러 가지 실시간 추론을 하는 앱들이 있지만 일단 제가 만든 앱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 Just Point It이라고 손가락이 짚은 단어를 어, 차, 단어의 글자를 인식해주는 어, 앱입니다. 그래서 이제 손가락으로 단어를 짚으면 거기에 있는 단어의 스트링 형태로 결과를 뽑아주게 되고요. 어, 이 앱 같은 경우는 이제 매 실시간마다 모델 추론을 하고 있는데 특징이 어, 매 실시간마다 모델을 하나만 추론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모델을 세 개를 추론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손가락 찾는 finger detection 모델과 두 번째로는 이제 text detection 모델, 세 번째로는 그 text recognition 모델, 이 세 가지를 어, 파- 연쇄적으로 추론을 해서 이거 이 세 개를 계속 실시간마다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델 계속 빠르게 이 모델 모델의 경우는 이 세 개의 모델이 다 되게 빠르게 동작을 해서 실시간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어서 이제 이렇게 어, 구현을 할 수 있었고요. 네, 그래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보면 어, 모바일 머신러닝 개발 프로세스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를 병렬로 진행을 하면 가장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이제 모델을 변환할 때 많은 이제 불확실성이 있으니 프로토타입 모델을 만들어보고 변환하기 쉬운 모델로 만들어보고 그리고 최적화된 모델 찾는 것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모델 추론 방법 세 가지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제 동기적 추론, 어, 모, 모델이 추론이 끝날 때까지 기다, 사용자한테 기다리게 하는 방법, 그리고 백그라운드 추론, 이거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어, 처리를 하고 피, 필요할 때마다 피드백을 사용자에게 피드백을 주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로 실시간 추론으로 이제 매 순간순간 들어온 데이터를 처리하고 사용자에게 피드백을 주는 방법, 이 세 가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델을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어, 모바일 개발자가 어떤 고민들을 하는지를 어, 좀 소개를 시켜드려 보, 보고 싶었고요. 오늘 발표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아, 네.
그 발표 잘 들었습니다. 아까 마지막에 소개해주신 실시간 추론 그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모델 돌아간다고 하셨는데 이게 이제 앱에 내장된, 그러니까 모델 웨이트 같은 거 다 앱에 내장된 상태로 돌아가는 건지 아니면 에이피아이 콜을 통해서 클라우드에서 돌아가는 건지.
네. 아, 네네. 아, 지금 소개드렸던 모든 그 데모들과 소개는 그 내장된 모델을 가지고 말씀드렸던 거고, 네.
그러면 그 뭐 세 가지 모델을 다 합치면 모델 크기 자체는 어- 얼마나 커지는지가 좀.
네네. 아, 이게 되게 재밌는 부분이 모델이 첫 번째, 제가 썼던 첫 번째 모델은 pose estimation 모델을 이제 hand pose estimation으로 학습을 시켜가지고 했던 모델인데 그 모델이 이미 경, 모바일용으로 나와 있는 오픈 소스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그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점 육 메가바이트 정도가 했고요. 그리고 이제 text detection과 text recognition 같은 모델의 경우는 이제 text detection은 애플에서 제공하는 Vision Framework의 모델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모델의 내부적으로 몇, 몇 메가바이트인지 알 수는 없는데 뭐 뜯어보면 알 수는 있겠지만 제가 확인은 못했고, text recognition은 엠엘킷에 내장돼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내, 내장으로 돼 있어서 이 모델 크기는 지금 제가 알, 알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마 경량화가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죄송한데 모델 세 개를 하셨는데 모델 세 개가 정확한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요.
아, 모델 첫 번, 제가 말씀을 아마 안 드렸을 텐데 pose estimation을 첫 번째 모델이 pose estimation, 그리고 두 번째 모델이 text detection 모델이고 세 번째 모델이 text recognition 모델입니다.
Pose estimation이면 로테이션 때문에 로테이션 역할을 하는 건가요?
아, pose estimation은 손가락의 끝 위치를 찾는 데 사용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pose estimation이 그 사람의 뭐 머리 좌표나 아니면은 어깨 좌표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좌표를 찾아내는 어, 모델로 사용을 하는데 저는 제 손가락 사진을 찍어서 학습을 시켰고요. 그 손가락 끝점을 찾아주기 때문에 이제 사진을 입력으로 넣으면 출력으로 손가락 끝에 대한 좌표가 나와요. 그때 사용하는 모델이고 로테이션은 따로 처리를 하지 않고 있어서 이렇게 잘 각도를 맞춰서 해야지 잘 추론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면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